맞아요. 지성이 형이랑 성훈이 형 그리고 네, 또 진영이가 또 요번에 화환을 보내줬더라고요.
먼저 또 앨범을, 그쵸? 아, 배진영 씨가
네, 그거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네, 우리 진영이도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 그리고 지성이 형도 간간히 카톡을 했어요, 저랑. 네, 그래서 예.
정확하게 얘기를 해달라 그러셨으니까 무슨 응원을 해주셨는지
네, 지훈아, 너가 솔로 이제 미니 앨범을 낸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널 정말 응원하고 있으니 앨범 나와도 스트리밍을 열심히 하겠다라고 응원을 해줬어요. 그래서 형 정말 감사드린다고. 네, 저도 뮤지컬로 네 간간히 찾아뵙겠다고 인사를 드렸어요.
훈훈하네요. 예.
네, 그래서 그렇게 연락드렸고 성훈 형도 이제 간간히 이제 생일 파티도 했었잖아요. 아까 생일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생일 축하한다고 말하면서 성훈 형이 저한테 자연스럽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앨범 준비하는 거 힘들지 않냐고. 네, 그래서 안 힘들다고, 저는 괜찮다고. 네, 그래서 화이팅 하라고 형이 응원한다. 이렇게 약간 편지식으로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해줘서 가지고 예.
지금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먼저 또 그 노래를 발매했던 형님들이 그 마음을 아니까 또 이렇게 또 응원을 해줬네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너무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지난번에 또 팬미팅 할 때도 멤버분들이 또 오셔갖고 응원을 해주셨었어요.
네.
기억나시죠?
네, 네, 맞아요. 지성이 형과 재환이 형과 그리고 진영이 이렇게 와서 응원을 해줬는데 네, 그 마음에 있어서도 너무 고맙다는 네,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네.